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타원 기본적인 문제풀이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마지막에 15번 구했는데 초점의 좌표를 구하지 않았더라고요. 초점의 좌표는 이제 우리가 이제 C로 기억하고 있고, C제곱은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아까 A가 이제 5잖아요. 25 마이너스 4 해주면 21이니까 초점의 좌표는 루트 21,0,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루트 21,0 이렇게 두 가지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두 점이 초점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두 초점이 y축에 있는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두 초점이 이제 3번을 보면 두 초점이 0,1, 0, 마이너스 1에서의 거리의 합이 4인 타원. 이제 이 초점이 이제 y축에 있는 경우에는 주의해야 되는 게 이제 거리의 합이 이제 x축에 두 초점이 있을 때는 거리의 합이 이제 2a였다고 하면 이제 y축에 초점이 있을 때 거리의 합은 b가 더 기니까요. 이제 y축에 있으면 이제 타원이 이런 형태의 그림이 주어지니까 b가 더 깁니다. 그래서 거리의 합이 2b를 뜻하는구나 라는 거 정도만 이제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초점의 좌표가 0,1, 0, 마이너스 2 거리합이 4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거리합이 2b가 4고 b가 2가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알아주면 되고, 이제 b가 더 기니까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c제곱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집어넣어 보면 4 마이너스 a제곱이 1 되는 거니까 이제 a제곱이 3, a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A제곱이 3이란 걸 얻었으니까 타원의 방정식은 이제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1꼴이니까 a제곱 자리에 3을 집어넣고 b제곱 자리에 4를 집어넣고 이런 타원의 방정식이 됩니다. 라는 걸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 이제 4번 한번 풀어볼게요. 4번도 이제 b가 더 크니까요. 여기 생략돼 있지만 이제 a제곱은 1이고 b제곱은 9 이렇게 되니까 이제 장축의 길이는 이제 b가 3의 제곱이니까 6, 이 장축의 길이, 그리고 이제 단축의 길이는 a가 1이니까요. 2가 된다는 걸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초점의 좌표 구할 때는 긴 녀석 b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우리가 알고 있는 초점의 좌표 C의 제곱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그죠? 9 빼기 1은 8, 2 C제곱이죠. 그러니까 초점의 좌표는 C가 이제 2 루트 2가 되니까 이제 0,2 루트 2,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y축 위에 초점이 존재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으면 됩니다. 다음 타원의 정의를 이용해서 활용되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16-1번을 보면 포물선 y제곱은 4x의 초점이 타원의 한 초점이 될 때 이제 장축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그럼 복습이 되겠네요. 이제 y제곱은 4px일 때 초점이 p,0이 됐던 거니까요. 요 녀석을 이제 그대로 같은 꼴로 살펴보면 4 곱하기 1 곱하기 x니까 초점의 좌표가 1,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원이 평행이동되어 있지 않은 기본적인 형태니까 이제 c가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장축의 길이 a제곱 마이너스 단축의 길이 b제곱이 이제 c제곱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a제곱 마이너스 1이 1 되는 거니까 a제곱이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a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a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a는 루트 2라는 걸 알 수 있고, a가 루트 2니까 장축의 길이는 2a가 되니까요. 2 루트 2가 장축의 길이가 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3번만 한번 또 풀어볼게요. 3번 풀어보면 타원의 한 초점에서 나온 빛은 타원에 반사되어 다른 초점을 지난다고 한다. 이 타원 9x제곱 플러스 25y제곱은 225에 한 초점 F1에서 나온 빛이 타원에 반사되어 다른 초점 F2를 지나서 다시 F1으로 돌아올 때까지의 이동거리를 구하세요. 문제를 그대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이제 타원이 있어요. 이렇게 타원이 있는데 초점이 하나는 F1, 하나는 F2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그리고 주어진 문제에서 설명해 주길 한 초점에서 나온 빛은 타원에 반사돼서 다른 초점으로 무조건 지나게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F1에서 나온 빛이 타원에 반사되어 다른 초점 F2를 지나서 다시 F1으로 올 때, F2를 지난 빛이 이렇게 지난다고 했을 때 타원 A에 반사되면 다시 다른 초점으로 간다고 이야기해 줬으니까요. 내가 구해야 되는 이동거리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더하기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그럼 느낌이 왔어야 되는데 타원의 정의가 뭐라고 했어요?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장축의 길이 된다고 했고, 당연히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도 마찬가지 장축의 길이 되니까 나한테 장축의 길이를 구해서 장축의 길이 곱하기 2를 해서 답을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을 눈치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장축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주어진 타원의 방정식을 우리에게 익숙해진 형태로 이 상수항이 1이 되도록 225로 나누어주면 이제 225분의 9x제곱 더하기 225분의 25y제곱은 1. 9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9로 나누면 10 얼마죠? 9로 나누면 3으로 먼저 나눌게요. 3, 3, 3, 7에 21, 3, 5, 15. 3으로 나누면 25 되네요. 그죠? 25분의 x제곱 플러스 25로 나누면 9 되겠네요. 그죠? 9분의 y제곱은 1. 아, a가 5고 b가 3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야 되고, 내가 원하는 장축의 길이는 2a 10 곱하기 2가 돼서 이제 20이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타원의 평행이동인데, 타원의 평행이동은 포물선에서 했던 평행이동과 동일합니다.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 m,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y 대신 y-n을 대입해서 이제 관계식을 구할 수 있고, 관계식이 아니라 예를 들어 초점의 좌표라든지 아니면 그런 일정한 그런 점의 좌표를 구할 때는 그 평행이동한 것만큼 그대로 더해 주어서 좌표를 구해주면 된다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럼 18번 볼게요. 타원 9분의 x제곱 플러스 4분의 y제곱은 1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였을 때 타원의 방정식. 그럼 9 대신 9분의 x자리 그대로 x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4분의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1입니다. 이렇게 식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번 평행이동된 타원의 꼭지점과 꼭지점의 좌표와 그리고 장축 그리고 단축의 길이를 차례로 구하라 라고 했어요. 평행이동한다고 해서 장축과 단축의 길이가 변하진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장축의 길이 여기가 이제 a제곱이 9, b제곱이 4였으니까요. 장축은 2a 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단축은 2b 4가 된다는 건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평행이동하기 전에 꼭지점의 좌표들을 살펴보면 얘가 장축의 길이가 6이었으니까 여기가 3,0, 마이너스 3,0, 단축의 길이 여기가 0,2, 여기가 0, 마이너스 2였다는 걸 알고 있었죠. 그죠? 이런 점들을 옮긴 점들의 좌표를 구할 때는 그냥 그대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 해주면 각 점의 좌표들이 이제 0,2 그리고 요 꼭지점은 마이너스 6,2 그리고 요 꼭지점은 마이너스 3,4, 이 꼭지점은 마이너스 3,0이 될 것입니다. 라는 걸 이렇게 좌표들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0,0이었던 게 요 점의 좌표도 마이너스 3,2가 되겠죠, 그죠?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될 거라는 걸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평행이동된 타원의 초점의 좌표를 구하라. 원래 타원의 초점을 구해서 마이너스 3, 2만큼 평행이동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초점의 좌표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걸 알고 있어야죠. 그죠? 그래서 9 마이너스 4 해주면 5가 되니까 초점의 좌표가 원래 초점의 좌표가 루트 5,0 마이너스 루트 5,0 이거였으니까 이 루트 5,0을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해주면 루트 5 마이너스 3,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녀석이 한 초점의 좌표, 다른 한 초점의 좌표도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3, 2 이렇게 두 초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19번 볼게요. 19번을 보면 다음 타원의 초점의 좌표 장축과 단축의 길이를 차례로 구하라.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평행이동해준 식의 형태로 바꿔주어야 A와 B를 구할 수 있으니까요. 얘를 이제 평행이동해준 완전제곱식 형태꼴로 만들 수 있게 이제 식을 정리해 볼게요. 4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9y제곱 플러스 36y 플러스 16은 0. 여기 이제 4로 묶어준 다음에 이 녀석의 절반의 제곱 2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9로 묶어준 다음에 이 4의 절반의 제곱 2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면 식이 이렇게 되겠죠. 요 부분이 이제 x-2의 제곱되고 분배 법칙 해주면 4x-2의 제곱 마이너스 16 9y 플러스 2의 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36 플러스 16은 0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지워지고 넘겨서 정리하면 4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그 9y 플러스 2의 제곱은 36. 36으로 나눠주면 9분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분의 y 플러스 2의 제곱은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a제곱이 9, b제곱이 4니까 이제 a는 3, b는 2라는 걸 알 수 있고 장축의 길이는 6, 단축의 길이는 4가 됩니다.
초점의 좌표는 이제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니까 9 빼기 4 하면 5. 그래서 C제곱이 5, 초점의 좌표는 루트 5, 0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5, 0 이렇게 두 점이 됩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수력충전 타원 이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